엄청 신났네. 자.
엄마 물고기 무서워서 안 돼.
응. 우와.
아빠 손 봐. 아빠 손 먹히고 있어. 이야, 밑에 엄청 많아.
응.
<laughs> 아이고, 그렇게 기분이 좋아.
하고 신난데.
<laughs> 응? 손이 안 나왔어. 손이 요렇게 하니까 나왔는데. 응? 하하하하. 어? 리에야.
리에.
띠용.
띠용.
우리는
<laughs>
물고기 보러 갈까? 물고기? 리에 안녕하세요 해봐.
네, 안녕, 안녕. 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 해?
안녕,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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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오늘 리에 기분 완전 좋은데?
아, 완전 좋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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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청 신났네.
어?
<laughs>
어이구, 신났어. 어? 가볼.
아빠 하면서 달려갔어.
아빠 하면서 왔어.
응.
어? 이따 가.
어디가? 어디가? <laughs> 쟤 어디 가는 거야?
리에 어디 가요? 리에 어디 가요?
예?
물고기 밥 주러 왔어요. 여봐요, 물고기 밥 주러 왔어. 물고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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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까 여기 상어도 있더라, 그지? 예. 상어도 있어요, 상어도. 봐봐요, 상어. 상어 없다. 상어 어디 갔어? 응? 상어도 있는데, 그지? 상어 저기 있다, 상어 저기 있다. 상어 왔다, 상어 왔다. 상어 왔다. 들어가 볼까? 상어 왔다. 오, 무서워, 상어. 리에, 가보자. 리에. 리에야, 뒤에 뭐야? 상어가 있어, 상어가. 오, 뭐 뭐야?
어.
오, 뭐지? 뭐야, 뭐야?
<laughs>
상어 있는데? 어?
오, 상어가 왔다 갔다 한 다리야.
상어가 있어요. 응? 근데 상어 뭐 줄 거야?
물고기 밥 주러 갈까? 이제 우리? 이거 열어볼까, 리에야? 요렇게. 아우, 안 열려. <laughs> 밟아야 되나? 아, 안 열리는 걸 어떻게 해, 그러면.
줘봐, 내가 열어줄게.
됐다.
됐어?
밟아야 된다니까? 아이, 콩알만 하네? <laughs> 리야, 이거 네가 먹으면 안 된다.
물고기 밥 줘봐요.
리에. 리야? 뭐해?
바닥에 뭐 있어?
<laughs> 느낌이 이상하니까. 물고기 맘마 줘볼까? 우자. 우자. 자, 물고기 맘마 줘보세요. 무서워. <laughs> 이거, 리에. 맘마 줘요, 맘마. 여기 줘. 그렇지. 오, 싸운다, 싸운다. 옳지. <laughs> 물고기들.
엄청 잘 먹네?
엄마 여기다.
엄마는 물고기 이런 거 싫어하는 것 같아.
징그러워. 얘 물고기들한테 줘. 옳지. 오, 오, 징그러워.
<laughs>
<laughs>
리엔 좋아하는데?
리엔 좋아하는데, 리에가 좋아하니까 이러고 있지, 내가.
응.
자.
엄마 물고기 무서워서 안 돼.
응. 와, 와, 박수, 박수, 잘하네. 잘했어요.
잘했네요.
박수, 잘했어요.
리에, 자기야 저거 봐. 닥터피쉬 봐. 자기 손 넣어봐요.
리야, 이거 봐. 리야. 아, 싫어. 아, 싫어. <laughs> 싫어.
무슨 느낌이야?
와, 싫어.
뭐야?
어? 자기가 해볼래?
무슨 느낌인데?
아, 나 너무 싫어.
왜?
나 물고기 싫단 말이야.
으! 으! 아, 리에 이거 봐. 아빠 손 봐. 아.
아, 너무 징그러워.
리에야, 아빠 손 봐봐. 아빠 손 봐. 아빠 손 먹히고 있어.
무서워, 무서워.
아빠 손 먹히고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리에. 이거 봐, 아빠 손, 아빠 손.
리에 이거 봐.
이거 봐.
아빠 손 봐봐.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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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야, 밑에 엄청 많아.
응.
근데, 오.
줘봐. 아빠 손 지진가 봐. 오니까 손을 확 빼.
<laughs>
이거 봐, 저거 봐. 자, 자, 자.
리에 손 놔봐.
넣는데 오니까 도망가, 손을.
오지 말래. <laughs> 리아 그렇게 흐트리면 안 되지. 응? 아우 차갑다.
아이, 잘했네.
휴지 닦자. 물 닦자. 옳지. 하고 신난데. <laughs> 기분 좋으니까 말 막 해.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응.
뜯겨 먹었어, 봐.
피 나는 거 아니냐?
그니까, 야, 이 정도면 먹은 거 아니냐, 내 거? 살 먹었어, 봐.
응.
그래. 응? 신나요?
얘 뭐 오늘 개 탔네 완전히. 응?
이제 걸을까?
응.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기분이 그렇게 좋아요, 리에. 응? <laughs> 아이고, 그렇게 기분이 좋아. 어떡해? 너무 신나, 어떡해?
뭐야?
진짜 너무 신나.
뭐한테 갈 건데? 어? 예? <laughs> 뭘 만져보려는 거야? 어? 뭐? <laughs> 호갱이구만, 호갱님. <laughs> 어. 리에 힘들면 엄마 안아줘? <laughs> 어머니. <laughs> 눈으로만 보세요.
야, 멍멍이 때리면 어떡해.
눈으로만 보세요.
리에, 기분 괜찮아?
아, 좋아요.
어?
엄청 좋아요.
엄청 괜찮아, 오늘은?
응.
리에야. 리에 오랜만에 빠빠이 해줄까?
네.
리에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이고. 어?
응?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
오늘 <laughs> 리에 어딨지?
에? 까꿍. 리에 어디 갔지? 없다.
리에 없다. 여기 있다.
있네? <laughs> 리에 없다.
<laughs> 리에 없다? 리에 없다.
눈을 가려야지. <laughs>
<laughs> 리에 사랑해요 한번 할까? 리에 사랑해요?
아이고. 기분 좋네 확실히.
응.
그랬어. 이렇게 밖에 나오고 싶었어. 데이트하고 엄마 아빠랑. 없어. 리에 없어.
없어? 있어?
있어?
<laughs> 응?
없어?
아이고.
기분 엄청 좋구나.
어.